자, 단독 1 소프트뱅크 ERA 평균 자책점 1위 윌슨 지켜보고 있다. 자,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좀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, 이게 뭔가 지금 기사를 보면은 계약서 들고 오는 건가? 지금 소프트뱅크하고 윌슨하고 몰래 코엑스에서 만나는 건가? 아, 뭔가 007 작전이 지금 열리고 있는 건가? 아, 뭐 이런 느낌 드시죠? 그런 상황은 아니라고 합니다. 참고로 일본 프로야구 뭐 특정 구단을 떠나서 구단들이 정말 많이, 정말 자주, 예, 정말 자주 일본에 방문을 합니다. 아, 일본에, 한국에 와서 선수들을 다 체크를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로사리오도 가고 뭐 밴든허크도 가고 뭐 그런 사례들이 나왔잖아요. 그래서 지금 이 시점에서 뭔가 뭐 빼앗긴다? 그 정도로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, 방문했던 것은 저는 알고 있습니다. 예, 그런데 뭔가 LG 트윈스 팬 여러분들이 막 뭔가 막 무섭고 막 이게 윌슨 떠나나? 그 정도는 아니라고 하고 아마 계속 지켜볼 겁니다. 그거는 팩트. 소프트뱅크뿐만이 아니라 다수의 일본 구단들이 윌슨 선수 지켜볼 거예요. 이거는 피할 수 없는 현실이고 서프라이즈가 아닙니다. KBO 리그에서 잘하잖아요. 일본 구단들 지켜보는 거는 한두 구단이 아니라 다수의 구단이 지켜보는 거는 그거는 당연한 겁니다. 그래서 이거는 뭐 특별한 뉴스, 그러니까 이 기사 자체가 특별하지 않다라는 게 아니라 윌슨이 이렇게 KBO 리그에서 잘 던지면은 다수의 구단, 일본 구단들이 와서 지켜보는 것은 당연하다. 그리고 지금 이 시점에서 뭔가 구단이 움직여서 뭐 윌슨이 막 몰래 막 코엑스 막 저쪽 막 구석에 가서 막 일본 관계자들 만나고 그런 거는 아닙니다. 그래서 걱정 안 하셔도 되고, 제가 LG 트윈스 팬 여러분들에게 딱 한 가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여러분들이 믿고 계시는, 네, 여러분들이 믿고 계시는 차명석 단장님이 계시지 않습니까? 차매직. 설마 차명석 단장이 윌슨을 일본에게 빼앗기시겠습니까? 빼앗기겠습니까? 여러분, 남이 참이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 여러분들 남이 참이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 아직까지는. 내가 만약에 LG 트윈스 팬이라면은 남이 참이 뭐 당연히 러브콜 잘하면 당연히 러브콜 오는 거 아니겠습니까? 여러분들 남이 참이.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요, 돈입니다. 이건 돈. 쇼미더머니예요. 다른 방법이 있을 수가 없. 쇼미더머니. 일본에서 정말 뭐 2년 계약에 뭐 한 500만 불 뭐 이런 거 들어오잖아요. 그건 뭐 빼앗긴 당연히 윌슨이 아무리 코엑스가 아무리 LG가 좋다고 하더라도 쌍둥이 아빠인데 뭐 어떻게 될지 모르는 지 않겠습니까? 뭐 2년에 뭐 한 뭐 470만 불 뭐 이런 계약이 오면은 어떻게. 하지만 지금 아직 그럴 정도는, 그런 거 이야기할 정도는 아닌 것 같고, 그냥 일단 남이 참이. 그리고 적당한 이제 그때가 오면은 차명석 단장이 뭔가 LG 트윈스 구단주님한테 가서 구단주님 제발 지금 LG 팬 이거 윌슨 안 잡으면은 우리 큰일 납. 일본에서는 2년에 450만 불이 왔는데 우리 저희 한번 좀 뭐, 예, 돈 좀 어떻게 마련해 주십시오. 뭐 이런 식으로 풀어가야 되는 그러한 이 단장도 그렇고 이 특히 메이저리그는 그렇거든요. 그러니까 단장의 여러분들이 생각하신 단장의 내용, 트레이드도 잘해야 돼, 육성도 잘, 감독도 잘 뽑아야 돼, 선수 잘 뽑아야 돼, 잘 키워야 돼, 뭐 이런 건 있는데 정말 정말 여러분들 정말 정말 중요한 단장의 역할 여러분들 뭔지 알고 계십니까? 여러분들 이거는 정말 중요한 정말 중요한 단장 역할은 이 구단주의 지갑을 여는 구단주의 지갑을 여는 터는 그러한 단장이 팬들의 입장에서는 최고의 단장이다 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여러분들. 아닙니까 여러분들?